오늘은 8월 26일입니다. 맨 처음에 심은 애를 4월 말인가 심었는데 4월 말, 5월 말, 6월 말, 7월 말, 8월 말 한 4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4개월 정도 됐는데 키가, 아이고, 혼자서 하니까 찍기가 좀 힘드네. 키가 지금 제일 큰 아이가 80cm까지 자랐어요. 한 4개월 만에. 지금 이제 물을 주고 났는데, 물을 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몸에 물을 맞아서 애들이 다 누워요. 이슬처럼 줬는데도. 그럼 얘들은 물을 틀어서 이렇게 세워줘야 돼요. 다 누워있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제 다 일일이 다 체크를 하고 이렇게 여기 보면은 떡잎 있죠? 떡잎은 띄워줘요. 띄어서 한 군데로 모아요. 얘를 버리지 말고. 그러면 어느 정도 모이면 얘를 물하고 부엽토하고 섞어요. 섞어서 100일 동안에 숙성을 시키고 나면 또 비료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노란 게 있으면 다 떼어버려요. 이렇게. 이 물주기가, 감초는 물주기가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여기는 노란 떡잎들이 많네. 여기는 떡잎을 모아요. 버리지 말고. 그러면은 얘를 부엽토랑 물이랑 섞어서 비료를 만드는 거죠. 여기도. 오늘은 벌레가 있나 없나. 벌레는 매일 확인하셔야 돼요. 네, 매일 확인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근데 벌레가 보이진 않은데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흙이고 벌레는 지금은 보이진 않는데, 이 감초는 또 예민한 식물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매일 벌레가 생길 때마다 약을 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냥 눈에 보이면 다 잡아버리는 거죠. 아예 잡아버려야 돼요. 네, 다행히 한 며칠 잡았더니 오늘은 안 보이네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보면은 보이죠? 얘네들 때는 그냥 뜯어버려요. 얘네들은 필요 없어요. 뜯어버리면은 또 새순이 더 잘 나게 돼요. 여기도 있죠. 이럴 때마다 약을 칠 수는 없으니까 여기 그냥 뜯어버리면 또 새순이 나와요. 얘들이 새순인지 어떻게 알고 거기에 그냥 딱 붙어가지고 뜯어먹는지. 어우씨, 여기도 있네. 매일 체크하는데 7, 8월에 벌레가 제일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약을 한 2번 정도 했나? 2번, 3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아주 저는 소량씩만 있는, 전체 다 하는 게 아니고 벌레가 있는 데만 이렇게 뿌리거든요. 아, 여기도 있네. 이런 거는 이렇게 한 마리 있는 거 이런 건 잡아버리고, 많이 있는 건 뜯어버려요. 이렇게 똑같이 키우는데도 이렇게 안 크는 애들은 또 안 커요. 이게 그늘이 져서 그런가. 크는 애들은 이렇게 지금 막 80cm까지 컸는데 똑같이 심고 얘가 조금 더 늦게 심은 아이긴 하지만 여기는 이렇게 컸잖아요. 컸는데 안 큰 아이들은 이렇게 조그매요. 이렇게 조그매. 근데 이제 요 아이들이 한 40일 정도 되면 요렇게 큰다는 얘기죠. 지금 요 아이가 20일 된 아이거든요. 20일 된 아이인데도 이파리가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 크죠? 근데 작은 아이들한테는 벌레가 별로 보이진 않아요. 진딧물이랑 이런 게 잘 보이진 않는데 조금 크니까 진딧물이 바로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